할렐루야. 네. 한 주간 동안 우리 새벽에 이렇게 함께 오셔서 새벽을 깨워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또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새벽의 자리에 참여하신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기를 바라고, 오늘 저녁에는 수요 예배도 7시 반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오셔서 함께 예배하실 분, 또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예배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코로나19라고 하는 바이러스 때문에 위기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기라고 하는 말 우리가 늘 해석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우리가 다른 말로 말하면 위험하긴 하지만 결코 위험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위험하긴 합니다. 여기저기에서 사망자들이 나오고 지금 전 세계적인 팬데믹 현상까지 지금 오고 있으니까, 세계 대유행병이 되고 있으니까 위험한 것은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제 마음대로 다른 나라로 지금 여행한다는 자체가 모든 것이 다 지금 막혀져 있고요. 근데 위험하긴 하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뭘 하나 찾을 수 있느냐면 기회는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것이 우리 한국의 위험한 상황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또 다른 기회로 하나님이 이 민족을 들어 쓰시기를 우리는 기도합니다. 우리 한국이라는 나라를 가만히 보면은요, 어떻게 이런 틈바구니 속에서 한국이 존재하고 한국이 여기까지 왔을까? 이것은 기적이라고 하는 말 외에는 설명할 길이 많지가 않습니다. 양쪽으로 거대한 나라가 딱 버티고 있잖아요. 이게 1, 2년 역사가 아니잖아요. 이게 국가 간의 관계는 이게 이사도 못 갑니다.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거기서 마치 나무가 심겨졌으면은 심겨진 자리에서 평생을 살아야 하는 것처럼 이 국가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중국이 있죠, 일본이 있죠, 소련과 러시아가 있죠. 그 틈바구니에 한국이 있는 거예요. 그런 속에 딱 포진하고 있으면서도 1, 2년의 역사가 아니라 5,000년의 역사 가운데 이 역사의 맥이 쭉 이어져 왔다고 하는 것이 기적이고요. 또 이런 속에서 지하자원 제대로 풍부하지 않는 나라에서 오직 머리 하나로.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머리가 뛰어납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 머리 보세요. 아주 뛰어난 분들입니다. 이 보통 머리가 아닙니다.
우리끼리 하는 말이 아니라 이게 이미 모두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내용 가운데 하나죠. 그 속에서 우리 한국이 버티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거기다가 경제 벌써 10위권까지 진입을 하고 있죠. 이제는 한국 보통 나라가 아닙니다. 아멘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역사적 사건만 보더라도 특별히 한국은 위기 상황 속에서 빛이 났습니다. 그래서 함석헌 씨는 한국의 역사를 고난의 역사라 그렇게까지 이제 표현할 정도로 얼마나 많은 고난이 엄청나게 밀려왔던 그 속에서도 한국이 죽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거기서 사라지지 않고 여기까지 딱 버티고 지금 견디도록 누가 역사를 하셨는가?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죠. 왜? 써먹을 만한 나라니까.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선교하고 열심히 복음 전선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뛰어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위해서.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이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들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기회로 삼아 주셔서 이번에 힘든 이 과정을 잘 견디면 또 한 번 한국의 전 세계 속에 한번 확 하고 올라서게 될 것 같아요. 그런 기회로 하나님이 들어 쓰시게 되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백신이 한국에서 개발되게 하옵소서. 또 지금 치료하는 이 치료 키트가 있잖아요. 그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지금 물량이 딸리고 있는데 그것을 보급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걸 알고 계십니까? 그거 치료하는 그 키트를요, 한국밖에 이렇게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어쨌든 위기의 상황이지만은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바라고 그렇게 역사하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깨어서 함께 기도를 합니다. 오늘 성경에 무슨 말씀이 나오느냐, 표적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여기 이제 바리새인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뭔가를 요청을 하고 있죠. 이 바리새파 사두개파 사람들은 물과 기름이에요. 도저히 하나가 될 수 없는 종파거든요. 완전히 극과 극의 사람들인데, 왜냐하면 바리새파 사람은 분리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보수 중에서도 아주 극단적인 보수예요. 이 사두개파 사람들은 진보주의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수와 진보가 하나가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 사두개파 이 사람들은 도저히 하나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인데 딱 하나, 예수님 죽이려고 하는 그 목적에 있어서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세상적인 어떤 힘의 논리입니다. 자기들끼리는 막 싸우지만 누군가 죽여야 될 세력이 나오면 또 하나 그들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에게 와서 뭔가 요청을 하는데 그 요청이 바로 뭐냐면 하늘로부터 온 표적을 보여주세요. 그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하늘로부터 온 표적이라고 하는 말을 영어로 사인이라고 하는 말을 쓰거든요. 이것이 이제 요한복음에서는 이적이라 또는 다른 말로 기사라, 이제 그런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것을 다른 말하면 기적이죠. 하늘로부터 오는 기적. 그러니까 인간이 만들어낼 수 없는 기적. 그것을 당신이 한번 보여주시오. 그렇게 이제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하나님만이 행할 수 있는 이적과 표적을 행하셨어요? 안 행하셨어요? 행하셨죠. 그 전에 이미 많은 기적을 예수님이 행하셨거든요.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셨고, 그 다음에 혈루병 앓는 여인을 고쳐주셨고, 병든 자를 치유하셨고. 여러분, 지금도 예수님이 있는 곳에 기적이 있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살아계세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셔요. 돌아가시고 끝난 분이 아닙니다. 성경에 갇혀있는 분이 아닙니다. 문자와 인쇄화되어져 있는 글 속에 갇혀져 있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세요. 지금 여러분이 가정에서 유튜브 예배하시던 거기도 주님이 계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거든요. 그러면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지금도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허락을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많은 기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안 믿으려고 그러면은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안 믿으려고 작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에서 표적을 구합니다. 표적을 구하는데 표적을 구하는 목적이 아주 불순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 표적을 구하고 있는가? 여기에 단어 하나가 나오죠. 시험하려고. 이 시험이라고 하는 말을 다른 말로 마태 4장에서는 유혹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목적 자체가 틀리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위해서 표적을 구하면 하나님이 표적을 주세요. 여러분 기드온, 여러분 기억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블레셋과의 싸우도록 기드온을 불러냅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하나님 표적 주세요. 그래서 유명한 양털과 이슬 두 가지를 놓고 하나님 앞에 구하잖아요. 여기 양털에 이슬에 내리게 해주세요. 다른 데는 마르게 해주세요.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양털만 이슬이 가득 쥐어짜니까 물이 나올 정도로. 하나님 한 번 가지고 안 되고요, 32판. 그래서 이제는 거꾸로 해주세요. 그렇게 요청하잖아요. 이제는 양털은 보송보송하고 다른 데는 촉촉하게 해주세요. 참 하나님의 맵시가 고와. 그래가지고 이걸 다시 또 거꾸로 해서 표적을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기드온으로 하여금, 아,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구나. 그래, 이 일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그 표적을 보여주신다 이 말이에요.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죠. 죽을 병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벽면을 벽으로 탁 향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래, 네가 너 15년 살리라. 그래 하나님, 그러면 표적 보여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해를 15도나 바꿔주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믿음을 위해서 표적을 구하면 하나님이 표적을 주신단 말이에요. 이번에 위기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표적을 구하면 하나님이 이 땅을 위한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표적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근데 믿음이 아니라 시험의 목적으로 표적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 다음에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참 기가 막힌 말씀을 하세요. 뭐냐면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날씨 이야기를 하세요. 여러분 어렸을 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기상 관측이 발달하지 못했을 때에는 주변적인 상황을 보면서 아하, 비가 오겠구나, 이게 맞바람이 불거나 서풍이 불거나 그러면 아, 날씨가 굳겠구나. 정 안 되면 우리 몸 자체가 기상 관측이잖아요. 삭신이 쑤시면 아, 좀 날씨가 굳겠구나, 뭐 그런 나름대로의 날씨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살았잖아요. 그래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그 다음에 이 무엇을, 시기, 이 시기를 분별할 줄 모르는. 여러분, 이 시기라고 하는 것은 이 때입니다. 이때, 지금 이 상황, 이 상황을 너희들이 분별할 줄 못하느냐, 그 질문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 표적으로 그들에게 주신 것이 바로 요나의 표적을 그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요나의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왜? 사흘 동안 큰 물고기 속에 들어갔다가 토해내서 거기서 요나가 살잖아요. 그게 바로 십자가 부활의 표적이에요. 결국 기독교인들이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기적과 이사와 표적은 십자가 부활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믿음의 본질이에요. 이걸 떠나서 다른 것을 붙잡으려고 그러니까 이상한 이단으로 빨려 들어가고 이상한 조직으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표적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통해서 우리가 죄 용서받고, 십자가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고, 십자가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받고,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부활을 우리들이 믿으면서 사는 거예요. 영생 불사가 아닙니다. 아주 독특한 이상한 교리를 만들어서 사람을 현혹해서, 왜? 사람은 누구나 다 살고 싶은 거예요.
그 인간의 본능을 이상하게 교모하게 이용을 해서 영생불사라고 하는 이상한 그 교리 속에 사람을 끌어당기는데, 사실 우리들이 붙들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주신 표적은 바로 십자가 부활이에요. 예수님이 아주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요나의 표적 외에는 내가 너희들에게 줄 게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 기적을 구하셔요. 병이 낫는 것도 기적이고, 안 되던 사업이 풀리는 것도 기적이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도 기적이고, 질병이 치유받는 것도 기적이고, 그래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주신 기적은 십자가 부활의 기적이에요. 그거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을 믿기 때문에 어떤 질병이 온다 하더라도 질병을 우리가 조심하긴 하지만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왜요? 어차피 누구나 다 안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렇게 죽던 저렇게 죽던. 사람이 죽는데 가장 많이 마지막 죽는 그 죽음의 병이 폐잖아요. 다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가는 거예요. 그 자체가 우리는 두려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옥 갈까 봐 두려운 거죠. 그게 더 두려운 거예요. 그게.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분별할 줄 모르느냐. 시기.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고 또 하나 사건을 통해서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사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까? 그냥 사건이 지나가기만 바라고 끝나면 안 됩니다. 그 사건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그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 사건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그것을 우리 성도들은, 교회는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이 시기를 알아라 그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엄청난 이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이 시기, 바로 이 때를 지금 우리들이 살고 있는데, 이 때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분별을 하라 그 말이에요. 이 시기를 분별할 줄 알아요. 분간을 하고 구별을 하고, 그리고 또 하나, 분별이라고 하는 말을 영어로 interpret라고 하는 말을 썼습니다. 뭐냐면 해석을 해라, 이 말. 해석, 풀이를 해라 이 말이에요. 풀이를. 그래서 우리는 물어야 됩니다. 왜 코로나19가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지금 창궐하고 있는가? 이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것이 왜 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대유행처럼 쫙 하고 지금 번지고 있는가?
이게 변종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요, 19세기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흔하게 나타나는 그런 바이러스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20세기, 21세기에 들어서, 특별히 21세기에 들어서 가지고 이 질환이 꽉 하고 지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해석을 해내야 됩니다. 도대체 여기 왜 이런 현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는 지금까지 지구의 삶의 환경 속에서 가장 인간의 두뇌가, 인간의 이 이성과 과학이 최고도로 올라있는 시대입니다. 그 시대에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하나가 전 세계 사람들을 혼란으로 지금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겸손해야 됩니다. 그 보이지 않는 그거 하나 때문에 사람은 두려움과 공포 속에 떨고 있잖아요. 또 하나, 이 시기, 이때 이것을 해석을 해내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기가 어두움의 시기잖아요. 어둠의 시기이고, 그리고 칠흑 같은 어떤 그 밤에 한밤중에 있는 것처럼. 그런데 이게 참 묘한 거가, 지금 월명공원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와, 세상에 진달래 벌써 피었어요. 제가 사진으로 찍었어요. 개나리가 말이죠, 이렇게 올라오려고 막 이렇게 애를 써요. 이제 겨울의 시대가 끝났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한밤중에 막 한밤중이 되면 그 다음을 기대할 수 있는 때가 어느 때일까요? 새벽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한밤중에, 한겨울에 봄을 노래하는 사람이 성도들이에요. 한밤중에 새벽이 오리라고 하는 것을 외치는 곳이 교회예요. 그 밤중에서 다 같이 아이고 밤이야, 칠흑 같은 어두움이야, 그걸 인식하고 끝나는 곳이 아닙니다. 한겨울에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그리고 끝나는 곳이 아니라 그 겨울 속에서 봄을 노래하고, 우리 찬양의 가사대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러면서 우리가 봄을 노래하고, 그리고 한밤중에 새벽이 오리라고 하는 것을 외치고 새벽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그것이 성도와 교회예요. 사도행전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로마로 죄수가 돼서 압송해서 이렇게 그쪽으로 포로가 돼서 그 로마로 가게 되잖아요. 사도 바울이 탄 배가 알렉산드리아호라고 하는 배를 타고 갑니다. 가다가 갑자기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바다에 태풍을 만납니다.
거대한 타이푼이죠. 그것을 이렇게 만나서 배가 완전히 그냥 추풍 낙엽처럼 그렇게 해서 며칠 동안 완전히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서 그들이 죽음의 공포 속에 휩싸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 안에 있었던 모든 물건을 다 바다에 던져버리잖아요. 그러면서 완전히 아수라장이 됩니다. 말 그대로 케이오스, 완전히 혼란이 된 거죠. 혼동이 된 거죠. 이제 그런 속에서 이제 몇 날 며칠 이렇게 지내는데 거기에 사도 바울이 다 일어서서 그들에게 외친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의 생명 내 생명 하나님이 보호하신다고. 어젯밤에 하나님이 내 곁에 서셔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와 함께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생명과 너의 생명, 너는 반드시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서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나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되리라고 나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한밤중 위기 속에서, 위기에서 그들에게 무엇을 메시지를 전하냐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와 성도들은 어떤 경우가 있어도 위기 속에서 절망으로 끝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희망을 이야기하고 희망을 선포하고, 왜? 그 희망의 근거가 어디에 있으니까? 하나님에게 있으니까. 하나님에게 있으니까. 여러분, 희망의 근거가 땅에 있다면 우리도 같이 절망하고 어두움 속에서 우리들이 낙심하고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우리는 희망의 근거를 땅에다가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둡니다. 성령님이 우리 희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희망입니다. 이제 그 속에서 희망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이고 성도입니다. 우리가 월요일부터 우리는 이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경고를 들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이제 이 사건의 한 복판 속에 계속 우리의 귀가 따갑도록 들려오고 회자되고 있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바로 뭐냐면 신천지입니다. 이게 지금 교회에서 파헤치기를 원했던 CBS가 그동안에 그렇게 많이 싸웠던 이단입니다. 한두 해가 아닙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누구도 터치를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매스컴부터 시작을 해서 정부부터 시작을 해서 완전히 그냥 신천지를 완전히 파헤치고 있습니다. 이게요, 모두가 이제는 대한민국 전체가 신천지 전문가가 됐습니다. 조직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식으로 포교 활동을 하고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온 국민이 이제는 완전히 신천지에 대해서 다 모두가 다 프로급 그런 선수가 될 정도로 많은 정보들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또 하나 붙는 게 있습니다. 신천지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신천지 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에 어떤 것이 지금 딱 같이 연관이 되느냐면 신천지 교회와 교회를 지금 하나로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이번 이 사건을 통해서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한국 교회를 향한 경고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겸허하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신천지는 84년도에 시작을 해서 그 짧은 기간에 세상에 30만 명이나 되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교인이 아니라 목숨을 바쳐 헌신하는 그런 그룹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는가. 여러분, 많은 경우에 이 그룹에 속한 사람들이 교회에서 빠져나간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왜 여기에 갈 수밖에 없었는가? 한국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하나님께 물으시는 것 같아요. 너희들은 그동안에 뭐 했느냐고. 이단이라고 그래서 이단이기 때문에 라고 우리가 쉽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그 이단 이 그룹 속에 한 사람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온갖 것을 다 동원을 해서 별별 이야기 다 하잖아요. 그 교회 하나 통째로 삼키려고 그 교회에 들어가서 갑자기 헌금을 그냥 엄청나게 헌금을 해서 그 교회에 있는 성도들의 마음을 싹 사로잡아가지고 나중에는 목사를 흔들어내서 쫓아내고 그 자리에 신천지에 그 목회자를 집어넣어서 그 교회를 통째로 가져가는 경우가 수없이 많이 있었고, 위장으로 들어가서 그 교회에 성가대 지휘를 하고 그 교회 장로가 여기에 빠져서 그냥 그 교회를 자꾸 흔들어서 목회자 쫓아내고 교회를 통째로 신천지로 가지고 가고 뭐 별별 그렇게까지 하는 동안 그 많은 교인들을 이쪽으로 뺏기면서 한국 교회는 뭐 했느냐. 하나님의 한국 교회를 향한 경고입니다. 지금 여기에 청년들이 그렇게 많이 몰려가 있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요. 왜 청년들은 이 신천지에 들어가서 그렇게까지 열광을 하면서 자기의 젊음을 여기다가 지금 바치고 있는 거예요? 한국교회는 그들에게 희망을 주지 못한 것은 아닌 거예요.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이 한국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이번에 우리가 듣지 않으면 한국교회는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과연 전도하기 위해서 얼마나 열정을 바쳤는가? 교회 안에 새가족들에게 과연 우리는 얼마나 신경을 쓰고 얼마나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서 주었고, 그들을 정말로 우리 믿음의 거룩한 이 공동체 안에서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것은 교역자들의 몫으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 있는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목회자, 교역자들이 그렇게 했는가? 아니에요. 과연 우리는 뭘 했는가? 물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에서 다시 한번 희망을 찾을 수 있고, 여기서 다시 한번 미래를 바라다 볼 수 있고. 여러분, 경고는 듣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축복의 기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하나님의 경고를 들었잖아요. 그 경고를 듣고 노아는 듣고서 끝나지 않았어요. 뭘 했는가? 방주를 준비했어요. 우리 한국교회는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하나님의 믿음의 거룩한 방주를 잘 준비를 해야 합니다. 믿음의 방주를 잘 준비해서 여러분이 성광교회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을 해서 더 열심히 전도하고 더 열심히 선교하고 더 열심히 이웃을 섬기고, 그래서 정말로 교회를 향하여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방주의 교회로 하나님이 이 교회를 들어 쓰시기를 바라고, 우리의 믿음이 그 어떤 바이러스에 의해서도 감염되지 않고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우리 자녀들의 믿음도 하나님이 꼭 붙들어 주시기를 바라고, 그런 역사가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이러스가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하지만 잘 견디면 이제는 면역력이 생겨서 애지간한 바이러스가 와도 꿈쩍도 안 합니다. 그래요. 교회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러고, 그런 역사로 우리가 이번에 이 사건을 겪으면서 그 하나님의 워닝 사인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부르는 찬송 있죠? 생명나무. 그렇습니다. 우리가 꼭 붙잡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생명나무. 그래요. 생명나무 예수 그리스도 꼭 붙잡으면서 그렇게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